아주 영리하고 치밀한 놈이라 장기전이 될 것 같답니다.
의외로 금방 잡힐 수도 있죠. 저런 류의 사이코패스는 너무 자만해서 가끔 어이없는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니까요. 사이코패스는 사회가 진화하면서 생겨난 돌연변이 유전자입니다. 그들에겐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MAOA 유전자가 거의 없습니다. 특히 연쇄살인마 등이 되는 상위 1%의 사이코패스는 MAOA 유전자가 아예 존재하지 않죠. 이번 연구에서 얻은 것은 태아의 유전자 검사를 통해 사이코패스 유전자를 구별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곧 미래의 사이코패스, 미래의 전쟁광, 미래의 연쇄살인마를 출생 전에 찾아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상 미리 발표된 새 유전자 프로젝트입니다. 더 자세한 건 나눠드린 자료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부는 태아 유전자 검사를 의무화하고 사이코패스 유전자로 확인이 되면 공공의 안전을 위해 부모 동의 없이 국가가 강제로 낙태시킬 수 있는 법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자, 법안 관련 각 의원들 의견 말씀해 주시죠.
찬성입니다. 헤드헌터 같은 놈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지금 18명, 아니 수십 명이 더 될 수도 있는 무고한 희생은 없었을 겁니다.
히틀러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세계대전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란 얘기잖아요. 이런 법안이야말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완전 무결 퍼펙트한 범죄 예방 대책이라고 생각됩니다.
데니얼 박사, 사이코패스 유전자 검사가 정확하긴 한 겁니까?
99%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99%요? 그럼 나머지 1%는요?
천재 유전자입니다. 사이코패스 유전자와 천재 유전자를 실제 비교해보면 유전자 구조가 거의 흡사해서 저조차도 구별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히틀러인 줄 알고 모차르트를 죽일 수도 있고 헤드헌터인 줄 알고 아인슈타인을 죽일 수도 있다는 말 아닙니까?
다 떠나서 이건 엄연한 인권 침해입니다.
<laughs> 인권이라뇨? 무슨 인권이요? 아니 태아한테 무슨 인권이 있다고?
대한민국은 엄연히 낙태가 금지돼 있는 나라입니다. 태아를 인간으로 보니까 낙태를 살인으로 생각해서 낙태 금지법이 도입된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런 살인자를 태어나게 둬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도 내버려 두잔 말입니까? 아니 태아 인권까지 챙길 줄 아는 분이 왜 피해자들 인권은 생각을 못 하십니까?
그렇게 희생자 인권 찾으면서 왜 헤드헌터 그 사이코 새끼 하나 못 잡아서 이런 편법안을 발의하는 겁니까?
편법이라니! 너 지금 말 다 했어?
다 했다! 어쩔래?
아니, 이게 왜 편법이야?
당연히 편법이지!
말씀할 게 있으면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자, 그럼 상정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정부가 발의한 태아 유전자 검사 의무화 및 사이코패스 유전자를 가진 태아 강제 낙태 시행 법안 상정. 찬성하는 의원 손 내려주시고, 반대하는 의원. 아, 이제 4대 4네요. 그럼 결국 제가 캐스팅 보트가 되겠군요.
제 결정은